바쁜 일상 속에서 향긋한 커피 한 잔의 여유는 많은 이들에게 소중한 시간입니다. 집에서 직접 커피를 내리는 즐거움을 누리고 싶으신가요? 집에서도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 커피메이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커피메이커 인기 상품 TOP4. 가격, 특징과 사용 후기, 판매량 등을 참고해 네 제품을 선정했어요. 첫 번째 제품은 테팔 수비토 그란데 커피메이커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전면 개방형 물주입구로 사용하기 좋고 영구 필터가 내장되어 있으며 회전식 필터 홀더는 분리 가능해 세척하기 좋고요. 커피잔에 수 표시선이 있어 양 조절이 가능합니다. 열판이 커피를 오랜 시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지금 51% 할인 중이며 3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어요. 3,300개 후기가 있고요. 두 번째 추천 제품은 필립스 데일리 콜렉션 커피메이커입니다. 아로마 트위스터가 첫 잔부터 마지막 잔까지 최적의 일관된 커피향을 유지하며 수위 표시선으로 물탱크를 쉽고 정확하게 채울 수 있고요. 10잔에서 15잔까지 추출 가능한 1.2리터 대용량 용기에 자동 절정 기능, 스마트물 용량 표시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32% 할인 중이며 2,700개 후기가 있고 4만원대 초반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와우 회원 3% 추가 할인도 되네요. 세 번째는 브루노 커피메이커인데요. 모던 디자인의 4잔 분량의 적당한 용량으로 원터치 방식 작동 가능합니다. 분리형 구조라 세척도 편해요. 깔끔하고 부드러운 커피를 추출할 수 있도록 돕는 종이 필터 10매 구성으로 나왔어요. 가격은 2만원대 초반이며 58% 할인 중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테팔에서 나온 미니 커피메이커인데요. 분리형 물통 구조로 제작된 커피머신으로 세척과 물주입이 편리한 분리형 물탱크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커피 누수 방지 장치가 있어요. 메탈 블랙을 적용해 디자인도 깔끔하니 보기 좋고요. 40% 할인 중이며 3만원대 초반에 살 수 있습니다. 5,000개 후기가 있는 인기 제품이기도 해요. 지금까지 커피메이커 TOP4 제품을 살펴보았습니다. 매일 아침 향긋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고려해보세요. 각기 다른 기능과 디자인을 갖춘 커피메이커들이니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